오늘 날씨가 좋아서 포천 백로주에 낚시하러 왔습니다. 근데 날씨는 따뜻한데 아직 물이 좀 차가워서 아직 입질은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바깥에 나오니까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좋습니다. 이럴 때 입질 한 번만 받아주면은 참 좋을 건데 영 느낌이 오늘 잘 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렇지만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미끼는 지렁이와 떡밥을 해봤습니다. 근데 뭐 약간 물 옆으로 저기 얼음이 좀 얼어 있고 하지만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, 오늘 하루도 힐링하고 쫙 가겠습니다. 아, 참 겨울은 좀 앙상하지만 그래도 날씨는 굉장히 포근합니다. 오늘 영상 10도면 10도, 10도도 햇빛이 내리쬐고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바위도 너무 아름답죠. 이게 힐링이 아니겠어요? <laughs> 좋습니다. 자, 보시고 오늘 하루도 포천에서 낚시와 나와 원래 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좋은 생각도 하고 그 상태에서 또 내년을 또 기약하고 또 좋은 일이 있기를, 그리고 우리 가족들 다 행복하고, 나는 잘 노는 아빠인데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썩 잘 놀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예.